야, 녹화 시작하기도 전에 이거 문 망고를 주네. 이런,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제가 계속 거래를 해가지고 좋은 펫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구걸로 시작을 해야겠어. 오! 일단 열매를 하나 좀 좋은 거 하나 받아가지고 트레이딩 티켓을 산 다음에 거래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야! 무시하지 말라고! 야! 잡통 쓰레기라 생각하고 아무거나 주세요. 야! 아무거나 하나 줘. 아니, 팔빨 차에 나 줘. 팔빨 나 줘. 야, 팔빨 나 줘. 야! 저런 대바라진. 딱 봐도 스킨만 딱 보면 13살도 안 되는 개잼민 열매 처먹은 쪼잼민이 같은데 이런 씨. 아무거나 주세요.
No no.
아무거나 주는 게 왜 no no야? 어? 왜요?
No no.
와, 저 미친 새끼 저거. 와, 왜 자꾸 no no거리냐고.
No no.
와, 진짜 혹시 일간 베스트 하시나요? 계속 no no거려 미친놈이.
아니요.
이러니까 또 아니요 이러고. 아, 톨 에스 아스파라거스. 해바라기 왜 주는 척하는데. 10만원 채웠다. 20만 채웠다. 와, 드디어 피땀 모은 분도 샀다. 내가. 아무거나 달라고. 오! 와, 감사합니다. 와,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이로써 자금은 확보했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애들 채팅창이 다 조용해 여기는. 씨발, 킹피스랑 다르게. 야부리 까는 년들이 없. 랩터? 나쁘지 않은데 랩터? 랩터 한정판이잖아. 오케이. 씨발. 와, 씨발. 아, 신이시여, 고기가 먹고 싶사옵니다. 신이시여, 신이시여, 고기를 내려주시옵소서. 이런 씨. 대나무에 갓들이 쓴 갓병신을 봤나? 되겠냐 대바라지년아. 어? 야! 존나 답답한 대바라지년이네 이거. 오케이, 고슴도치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뭐야 이거. 아니 씨발.
Snail? Snail? 톱스? 톱스? 아, 자랑충. 아, 아닌가? 어? 어? 그냥 legendary고 난 mythic인데요. 오케이. 됐다? 우와. 아, 근데 이거 값어치가 안 맞는데. 어? 그 red fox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Frozen red fox. 얘들아, red fox로 거래하자. 개 무시하지 말라고 이런 씨. 아, 더러워. 재민이 커플. 아, 가자. 씨발겠다. 아, 그럼 왜 기다린 거야? 어? 뻑 씨발. 아, 같은 씨발년이. 자, 여러분들 수소문한 끝에 거래자 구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구했다. 와 씨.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자본에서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 코랍 키친에까지 왔습니다. 2편 나중에 돌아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